어, 매장을 다시 저 재세팅을 했습니다. 이쪽 매장은 어, 전시만 할 수 있도록 좀 매장을 다시 꾸몄습니다. 기존에 이제 작업실은 옆방으로 다 옮겼고요. 이렇게 차분히 어, 매장을 둘러보실 수 있도록 자전거와 기본적인 액세서리들 이게 모델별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둘러보실 수 있도록 세팅을 했고요. 지금 제가 초광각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넓어 보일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넓은 매장은 아닙니다. 음. 자, 이렇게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자, 실제 크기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축소가 되겠죠. 이렇게. 그렇지만 어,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가볍게 돌아볼 수 있는 공간은 됩니다. 그렇다고 뭐 신나게 탈 수 있는 공간은 아니지만 어, 밖에 나가지 않고 실내에서 잠깐 정도 타볼 수 있는 그런 여지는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아, 날씨가 무척 덥고 지금 장마철이라서 어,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요. 잠깐 영상을 켠 김에 어, 구매 가능한 미니벨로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메디슨부터 잠깐 소개해 드릴까요? 어, 메디슨 뉴델타 에스 십팔 단이 지금 출고 세팅이 다 돼서 바로 출고가 가능하고요. 옆에 뉴델타 나인 와인 색상하고 블루 색상도 바로 출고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다온 케이 쓰리 어린이 버전이 있고요. 그리고 메디슨 뉴델, 어, 메디슨 피콜로 에이 팔, 그리고 아처, 다온의 아처 프로 블랙 색상, 그리고 다온의 미니 삼사구 모델도 있고요. 다온 케이 쓰리 레드 색상도, 어, 출고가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퀵스 디 쓰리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모델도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자, 요즘에 인기가 많은 코코로코 볼트 십일 단입니다. 색상별로 두 대, 한 대씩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쪽에 이제 바이크스 시티가 색상별로 아직 한 대씩 정도, 한두 대씩 정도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오셔서 천천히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쪽에는 뭐 기본적인 액세서리입니다. 제가 액세서리를 많이 취급하는 업체는 아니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헬멧이나 그리고 이제 페달, 그리고 제가 취급하는 픽디자인 핸드폰 거치대 정도, 그리고 에스큐랩 정도, 그리고 이렇게 팔백 루멘 전조등들, 이런 식으로 간단한 액세서리만 갖추고 있으니까요. 어, 필요하신 분들은 함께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시승차들을 좀 정리를 했어요. 어, 지금 남아있는 시승차 에이소픽스 에어 시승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이쪽이 이제 옆방으로 작업실을 완전히 옮겼습니다. 지금 초광각으로 찍기 때문에 꽤 넓어 보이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정비대랑 이 모든, 어, 작업에 관련된 것들을 다 옮겨서 조금 더 집중해서 작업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좀 했고요. 너무 넓다 보니까 좀 산만한 부분이 있어 가지고 아예 그냥, 어, 처음에 있었던 방으로 작업실을 옮겼습니다. 이쪽은 지금 아직 정리 중이라서 좀 산만한데요. 골방커스텀에 방문하시면 옆방에 아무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쪽 옆방으로 작업실로 오셔서, 어, 들어오셔서, 어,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골방커스텀 또 새로운 소식 간단하게 전해드렸고요. 어, 더운 여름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